재심 개시 결정문이 우편함에 들어있던 날, 저는 한참 동안 그 봉투를 들고 서 있었어요. 발신인은 법원이었고 수신인은 제가 아니라 제 옆집에 사는 김 선생님이었어요. 잘못 배달된 거였죠. 하지만 봉투 겉면에 적힌 사건 번호를 보는 순간 저는 그게 어떤 사건인지 바로 알아챘어요. 이십팔 년 전 저도 그 법정에 있었으니까요. 증인으로 불려가지는 않았지만 방청석 끝자리에 앉아서 모든 걸 지켜봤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단 한 번도 제가 알고 있던 그 사실을 입 밖에 꺼낸 적이 없었어요. 김 선생님 댁 초인종을 누르면서도 손이 떨렸어요. 그분은 당시 피고인의 처남이었던 분이에요. 지금은 혼자 사시지만 그때는 누나 내외와 함께 이 동네에서 작은 철물점을 하고 계셨죠. 사건이 터진 건 그 철물점 뒤편 창고에서였어요. 새벽 다섯 시쯤이었다고 했어요. 창고 지붕이 무너지면서 그 안에서 자고 있던 노숙인 한 분이 깔려 돌아가셨어요. 당시 신문에는 부실 관리로 인한 인명사고라고 크게 났었고 철물점 주인이었던 김 선생님의 매형, 그러니까 박 사장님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됐어요. 재판은 생각보다 빨리 진행됐어요. 증인이 많았거든요. 철물점 단골 손님들, 인근 상인들, 그 창고를 드나들던 사람들까지 스무 명도 넘게 증언대에 섰어요. 모두들 한결같이 말했어요. 박 사장이 창고 관리를 소홀히 했다고요. 지붕에 금이 간 걸 알면서도 수리하지 않았다고요. 그 창고에 노숙인들이 자주 들어와 자는 걸 알면서도 방치했다고요. 심지어 누군가는 박 사장이 어차피 빈 창고인데 뭐 라고 말하는 걸 들었다고 증언했어요. 저는 그 재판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봤어요. 제가 그 동네 보건소에서 일하고 있었거든요. 야간 당직을 서던 날 새벽에 사고 소식을 들었고 출동한 구급차를 따라갔던 게 저였어요. 그래서 검사 측에서 저를 증인으로 신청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현장 상황을 확인한 공무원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결국 저는 증인 명단에 오르지 않았어요. 이미 증인이 충분했고 제 증언은 사고 직후의 상황에 관한 것이어서 사건의 본질과는 거리가 있다고 판단됐나 봐요. 판결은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이었어요. 박 사장은 법정에서 고개를 숙인 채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변호인이 정상 참작을 호소했지만 판사는 피해자의 생명을 빼앗은 것에 비하면 가벼운 처벌이라고 했어요.
방청석에 앉아있던 김 선생님의 누나, 그러니까 박 사장의 부인은 내내 울고 계셨어요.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제가 본 것을, 제가 알고 있는 것을 말하지 않았어요. 그날 새벽 저는 구급차보다 먼저 현장에 도착했어요. 보건소에서 철물점까지는 골목 두 개만 건너면 되는 거리였거든요. 무너진 지붕 아래서 누군가의 신음소리가 들렸고 저는 주변 사람들과 함께 서둘러 잔해를 걷어냈어요. 그때 저는 봤어요. 지붕 기둥 옆에 놓여있던 작은 곡괭이를요. 녹이 슬고 낡았지만 날 부분은 유난히 깨끗했어요. 마치 최근에 쓴 것처럼요. 그리고 그 옆에 지붕 서까래를 받치고 있던 나무 기둥에서 깎여나간 자국을 봤어요. 여러 번 규칙적으로 파인 흔적이었어요. 누군가 일부러 그 기둥을 약하게 만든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저는 그걸 확신할 수 없었어요. 제가 건축 전문가도 아니었고 어두운 새벽에 급하게 본 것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넘어갔어요. 경찰이 올 테고 감식이 있을 테고 전문가들이 조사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재판 과정에서 그 이야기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어요. 감정서에는 장기간 관리 소홀로 인한 노후화라고만 적혀 있었어요. 곡괭이 이야기도 기둥의 흠집 이야기도 없었어요. 증인들은 모두 박 사장의 무관심과 방치를 증언했어요. 저는 방청석에 앉아서 생각했어요. 제가 본 게 착각이었을까요? 아니면 중요하지 않은 걸까요? 아니면 이미 조사됐지만 의미 없다고 판단된 걸까요? 그러다 어느 날 재판이 끝나고 한 달쯤 지났을 때 저는 우연히 그 노숙인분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보건소에 자주 오시던 자원봉사자 할머니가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원래 이 동네 사람이었다고요. 십여 년 전만 해도 이 근처에서 작은 목공소를 하시던 분이었는데 사업이 망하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면서 거리로 나오셨대요. 그리고 그 목공소 자리에 들어선 게 바로 박 사장의 철물점이었다고 했어요. 할머니는 또 말씀하셨어요. 그분이 가끔 철물점 앞을 서성이곤 했대요. 박 사장이 쫓아내지 않고 창고에서 자게 내버려뒀다고요. 심지어 겨울에는 담요를 건네주기도 했대요. 그 사람도 참 마음이 여린 사람이었는데라고 할머니는 한숨을 쉬셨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제가 본 것을 말하지 않았어요.
아니, 말할 수가 없었어요. 재판은 이미 끝났고 박 사장은 유죄 판결을 받았고 모든 게 정리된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조용히 제자리로 돌아갔어요. 보건소 일을 계속했고 결혼을 했고 아이를 낳았고 평범한 삶을 살았어요. 박 사장네 철물점은 얼마 안 가서 문을 닫았어요. 김 선생님은 누나 부부가 이사간 뒤에도 이 동네에 남으셨어요. 가끔 길에서 마주치면 인사를 나눴지만 그 사건 이야기는 한 번도 꺼내지 않았어요. 저도 그분도요. 세월이 흘렀어요. 아이가 자라서 대학에 가고 제가 보건소를 정년퇴직하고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이제 저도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가 됐어요. 그 사건은 까마득한 옛날 일이 됐고 가끔 철물점 자리에 들어선 편의점을 지나칠 때만 어렴풋이 떠올랐어요. 그런데 재심 결정문이 배달됐어요. 잘못 배달된 우편물 한 장이 이십팔 년 전 그날 아침으로 저를 데려갔어요. 김 선생님은 문을 열자마자 우편물을 보시더니 한참 말이 없으셨어요. 그리고는 들어오시겠어요 라고 하셨어요. 저는 사양했지만 그분은 계속 권하셨고 저는 결국 좁은 거실에 앉게 됐어요. 그분은 찬장에서 보관하고 있던 서류 뭉치를 꺼내셨어요. 이게 삼 년 전부터 모은 거예요 라고 하셨어요. 서류 안에는 여러 자료가 있었어요. 당시 사건 기록, 신문 스크랩, 그리고 새로 확보했다는 증거 목록이었어요. 김 선생님은 천천히 설명하기 시작하셨어요. 이 년 전, 그러니까 사건이 일어난 지 이십육 년이 지났을 때 당시 철물점 근처에 살던 한 남자가 경찰에 자수했대요. 그 사람은 평생 죄책감에 시달렸다고 했어요. 사건 전날 밤 술에 취해서 철물점 창고에 들어가 잠을 청하려 했는데 그 노숙인 분이 이미 자리를 차지하고 계셨대요. 화가 난 그 남자는 창고를 나오면서 기둥을 발로 몇 번 찼다고 했어요. 그냥 화풀이였다고 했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지붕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그때부터 평생 두려움 속에 살았대요. 그 사람이 제출한 진술서를 근거로 재심을 청구했어요. 김 선생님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매형이 무죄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창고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건 맞으니까요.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었잖아요. 그날 밤 누군가 그 기둥을 건드렸고 그게 결정적 원인이었을 수도 있어요. 매형은 그걸 몰랐어요. 아무도 그 이야기를 하지 않았으니까요.
저는 그 순간 말할 수 있었어요. 제가 봤던 곡괭이를, 기둥의 흠집을, 새벽 현장에서 느꼈던 이상한 느낌을 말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또 침묵했어요. 이십팔 년 전에 말하지 않았던 것을 이제 와서 말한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오히려 제 침묵이 더 크게 드러날 뿐이잖아요. 김 선생님은 계속 말씀하셨어요. 재판 때 증인으로 나왔던 사람들을 다시 찾아갔어요. 그분들이 본 게 정말 맞는지, 혹시 잘못 기억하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대부분은 기억도 못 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그때 다들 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그런 줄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사실 나는 박 사장이 창고 지붕을 고치려고 했던 걸 봤는데 검사가 그런 질문은 안 해서 말할 기회가 없었다고 하셨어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깨달았어요. 증인이 많다는 게 진실이 많다는 뜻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많은 사람이 비슷한 말을 하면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게 돼요. 그냥 그게 진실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빠진 이야기들은 말하지 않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만 남게 되는 거예요. 재심에서 뭐가 바뀔 것 같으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김 선생님은 고개를 저으셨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 남자가 자수했다고 해서 매형이 무죄가 되는 건 아니니까요. 여전히 관리 책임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적어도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체 그림은 알게 될 것 같아요. 저는 돌아오는 길에 계속 생각했어요. 제가 그때 본 것을 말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재판 결과가 바뀌었을까요? 아마 아니었을 거예요. 곡괭이 하나, 기둥의 흠집 하나로는 충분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오히려 저는 근거 없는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이 됐을 거예요. 전문가도 아닌 사람이 새벽 어둠 속에서 봤다는 게 무슨 증거가 되겠어요. 그런데 만약 그 자수한 남자의 증언이 진짜라면요. 만약 누군가 정말 그날 밤 그 기둥을 건드렸다면요. 제가 본 것이 착각이 아니었다면요. 저는 그걸 말하지 않음으로써 진실의 한 조각을 묻어버린 걸까요? 며칠 뒤 저는 다시 김 선생님 댁을 찾아갔어요. 이번엔 빈손이 아니라 오래된 수첩을 들고 갔어요.
이십팔 년 전 제가 보건소에서 쓰던 당직 일지였어요. 그날 새벽 출동 기록이 거기 남아 있었어요. 간단한 메모였지만 현장 도착 공다섯 시 십칠 분, 지붕잔해 제거 중 공구류 발견, 기둥에 손상 흔적 있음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김 선생님은 그 수첩을 보시더니 한참 동안 말이 없으셨어요. 그리고는 조용히 물으셨어요. 왜 그때 말씀 안 하셨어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두려워서였을까요? 확신이 없어서였을까요? 아니면 그냥 관여하고 싶지 않아서였을까요? 지금 생각해도 정확히 알 수 없어요. 이걸 재심 자료로 제출하실 건가요? 김 선생님이 물으셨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건 제가 결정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이 판단하세요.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으면 쓰시고 아니면 그냥 두세요. 사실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 수첩이 재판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할 거라는 걸요. 이십팔 년이 지난 뒤에 나온 개인 기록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겠어요. 게다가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제가 본 것이 정말 고의적인 훼손의 증거인지 아니면 그냥 오래된 창고의 자연스러운 마모인지 구별할 능력도 없어요. 하지만 적어도 이건 말할 수 있었어요. 그날 새벽 저는 뭔가 이상한 걸 봤어요. 그리고 그걸 말하지 않았어요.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수많은 증인이 증언하는 동안 저는 방청석 끝자리에 앉아서 침묵했어요. 그 선택이 옳았는지 그른지는 지금도 모르겠어요. 재심 첫 공판 날짜가 잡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김 선생님이 제 수첩을 증거로 제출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이후로 선생님을 다시 뵙지 못했거든요. 어쩌면 선생님도 제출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이십팔 년 전 일을 지금 와서 다시 들춰내는 게 매형에게 도움이 될지 아니면 오히려 더 복잡하게 만들 뿐인지 확신이 서지 않으셨을 테니까요. 저는 가끔 생각해요. 그 재판에서 증언했던 스무 명의 사람들도 저처럼 각자의 침묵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말하지 않은 것들이 있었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자기가 본 것, 알고 있는 것을 전부 말했을까요? 증언대에 서서 선서를 하고 진실만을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라고 말했던 그 사람들은 정말 진실을 다 말했을까요? 아니면 저처럼 진실의 어떤 조각은 너무 작아서, 너무 불확실해서, 너무 불편해서 그냥 입 밖에 꺼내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말하지 않은 것들이 쌓여서 재판은 완성됐고 판결이 나왔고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뀌었어요. 얼마 전 편의점에 들렀다가 그곳에서 일하시는 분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나이 드신 분이었는데 이 동네에 오래 사셨대요. 여기 옛날에 철물점이었죠? 제가 물었어요. 네, 한 이십오 년쯤 됐나요? 그때 큰 사고가 났었죠. 그분이 대답하셨어요. 지금 재심한다던데 알고 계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아, 그거요. 신문에서 봤어요. 근데 뭐 재심을 해서 뭐가 바뀌겠어요. 이미 다 끝난 일인데. 그분은 무심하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그래요. 이미 다 끝난 일이에요. 누군가는 돌아가셨고 누군가는 유죄 판결을 받았고 세월이 흘렀어요. 재심이 열린다 해도 돌아가신 분이 살아 돌아오는 건 아니에요. 유죄 판결이 무죄로 바뀐다 해도 잃어버린 시간이 돌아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도 왜 재심을 하는 걸까요? 김 선생님은 왜 이십팔 년이 지나서야 그 증거들을 모으기 시작한 걸까요? 그 자수한 남자는 왜 이제 와서 자백을 한 걸까요? 저는 왜 이제 와서 그 낡은 수첩을 꺼낸 걸까요? 어쩌면 우리는 모두 알고 있는지도 몰라요. 진실이 밝혀진다고 해서 과거가 바뀌는 건 아니라는 걸요. 그래도 말하지 않았던 것을 말해야 할 때가 온다는 걸요. 너무 늦어서 아무 소용 없을 것 같아도 그래도 해야 한다는 걸요. 재심 공판은 다음 달에 열린다고 했어요. 저는 아마 가지 않을 거예요. 이십팔 년 전처럼 방청석 끝자리에 앉아서 지켜볼 용기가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제 침묵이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제가 그때 말하지 않았던 사실은 이제 와서 말한다 해도 여전히 이십팔 년 동안 말하지 않았던 사실이에요. 어젯밤 꿈을 꿨어요. 그 새벽 현장이 다시 나타났어요. 무너진 지붕, 어둠 속에서 들리는 신음소리, 그리고 제 손에 들린 곡괭이요. 꿈속에서 저는 그걸 경찰에게 건넸어요. 이게 있었어요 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경찰은 받지 않았어요. 너무 늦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꿈에서 깨어나서 한참을 누워 있었어요. 정말 너무 늦은 걸까요? 아니면 늦었다고 생각하는 것도 일종의 변명일까요? 말하지 않기로 선택한 것에 대한 변명이요. 저는 이제 알아요. 증인이 많다고 진실이 밝혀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증인이 많을수록 진실은 더 복잡해져요.
왜냐하면 각자가 본 것, 기억하는 것, 말하기로 선택한 것이 다 다르니까요. 그리고 그보다 더 많은 건 말하지 않기로 선택한 것들이에요. 재심에서 무슨 판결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박 사장의 형량이 줄어들 수도 있고 그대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히 무죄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자수한 남자가 처벌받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어떤 결과가 나와도 한 가지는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날 새벽 창고 지붕 아래서 돌아가신 그분은 돌아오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건을 지켜본 모든 사람들이 품고 있는 각자의 침묵도 사라지지 않아요. 며칠 전 우편함에 또 편지가 들어있었어요. 이번엔 제 앞으로 온 거였어요. 법원에서 보낸 게 아니라 김 선생님이 직접 쓰신 편지였어요. 편지는 짧았어요. 선생님의 수첩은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재심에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서가 아니라 선생님도 저처럼 이십팔 년을 그 기억과 함께 살아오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이제 와서 그걸 법정에 내놓는 게 맞는 일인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그때 본 것을 기록으로 남겨두셨다는 것, 그리고 이제 와서 저에게 보여주셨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위로를 받았습니다. 혼자가 아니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저는 그 편지를 읽으면서 울었어요. 오래 조용히 울었어요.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 말하지 않았던 사람이 저만이 아니었다는 것. 그리고 지금도 무엇을 말해야 할지, 말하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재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곧 알게 되겠죠. 하지만 저는 이미 알고 있어요. 그 결과와 상관없이 저는 평생 이 질문과 함께 살아갈 거예요. 그때 왜 말하지 않았을까요? 말했더라면 뭐가 달라졌을까요? 아니, 정말로 달라졌을까요? 어쩌면 대답은 없는 질문일지도 몰라요. 그냥 품고 가야 하는 무게일지도 모르고요. 증인석에 앉지 않은 사람의 증언은 영원히 증언이 되지 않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저 다른 곳에 다른 방식으로 남아있을 뿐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재판이 열리고 있을 거예요. 증인들이 증언대에 서고 진실을 말하겠다고 선서하고 자기가 본 것을 말하겠죠. 그리고 방청석 어딘가에는 말하지 않는 사람도 앉아 있을 거예요. 저처럼요. 그 사람도 평생 그 침묵을 안고 살아가겠죠. 저는 더 이상 제 선택이 옳았는지 묻지 않아요.
대신 이렇게 생각해요. 그게 제가 한 선택이었다고요. 그리고 그 선택의 무게를 이제는 조금 나눌 수 있게 됐다고요. 완전히 내려놓을 수는 없겠지만 혼자만 지고 가는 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오늘도 편의점 앞을 지나갔어요. 그 자리가 한때 철물점이었다는 걸 기억하는 사람이 이제 몇이나 될까요? 그곳에서 일어난 일을 기억하는 사람은요. 그리고 그날 새벽 그곳에서 뭔가 이상한 걸 봤지만 말하지 않았던 사람이 또 있을까요? 저는 그냥 지나쳤어요. 멈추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요. 하지만 기억은 했어요. 그리고 그걸로 충분하다고 이제는 생각해요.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조금은 마음이 무겁지 않으셨나요? 누구나 한 번쯤은 말하지 않았던 기억 하나쯤 가슴에 품고 살아가니까요. 정답을 찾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야기를 듣고 잠시 멈춰 생각해 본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오늘 이야기처럼 말하지 않은 진실도 어딘가에는 남아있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 당신 마음이 너무 무겁지 않기를 바라요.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줘서 고마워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게요.